예수께서요, 이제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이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신 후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셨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제 사람들을 가르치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사람들을 병을 치유하시고 고치셨어요. 이러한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사방에 퍼지면서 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래서 하루는 오늘 본문 말씀처럼 게네사렛 호숫가에 오셨어요. 이 게네사렛 호숫가라고 하면 갈릴리 바다, 갈릴리 호수, 디베랴 바다, 게네사렛 호수 다 같은 곳이에요. 이렇게 예수님께서 게네사렛 호숫가에 왔을 때 이때도 많은 무리가 예수님께 몰려왔습니다. 당시 이곳에서는요, 이제 제자들이 부르심을 받기 전이죠. 그 어부였던 제자들이 자신들의 업을 하면서 밤새 물고기를 잡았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한 채 그물을 이제 정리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시몬 베드로의 배에 오르셔서 육지에서 조금 떨어져서 따라온 무리들을 이제 가르치셨습니다. 가르치신 후에 시몬 베드로에게 깊은 곳에 그물을 던지라는 것이었죠. 그때 베드로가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겠다고 하면서 그물을 내렸습니다. 아마 베드로는요, 좀 전에 예수님의 가르침에 영향을 받았을 거예요. 그래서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라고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물고기가 많이 잡힌 것이죠. 너무 많이 잡혀서 옆에 있는 동료의 배에 도움을 받아야 했어요. 그렇게 했음에도 배가 잠기게 되었다고 돼 있죠. 그러니까 가라앉을, 그렇게 나눴음에도 가라앉을 정도였다는 거예요. 이것을 본 베드로는 그 예수님의 권능과 위엄에 압도되었습니다. 그래서 주님, 나를 떠나세요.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을 하는 것이었어요. 이렇게 우리가 전능자와 마주하게 되면요, 그 위대하심 앞에 자신의 모습이 드러나는 거예요. 상대적으로 나라는 존재가 연약하구나, 허물이 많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호렙산에서 모세에게 자신이 누구인지 계시하실 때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라고 하셨을 때 역시 모세가 하나님 배웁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렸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크신 위엄 앞에 두려움이 엄습하게 된 것이었어요. 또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사명을 주셔도 그 사명을 감당할 자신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제가 뭐라고 바로에게 갑니까? 제가 뭐라고 거길 가서 애굽에서 그 백성들을 이끌어냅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기가 봐도 지난날에 그 혈기 있을 때 사람을 죽인 적도 있죠. 그리고 지금은 아무것도 아닌 목동밖에 되지 않는 사람인 것이었어요. 그러니까 더 두렵고 마음의 어려움이 있었겠죠.
그리고 예레미야를 부르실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내가 너를 모태에서 짓기도 전에 너를 선택하고 내가 태어나기도 전에 너를 거룩하게 구별해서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다라고 예레미야에게 말씀하니까 예레미야가 아니요 주님, 저는 말을 할 줄 모릅니다. 저는 너무나도 어립니다. 어린아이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었어요. 예레미야가 부르심을 받았을 당시 나이를 20대 전후 또는 포괄적으로 해서 30대 이전으로 보고 있어요. 정확한 나이는 알 수 없지만, 그래서 이 나이가 물론 뭐 어리다면 어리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요. 그런데 충분히 활동하기에 충분한 나이였어요. 그래서 무엇이든 할 수 있는 나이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소명 앞에 자신은 너무나도 어린아이 같아 보였던 것이죠. 또한 이사야를 부르실 때도요, 이사야가 보좌에 앉으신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본 후에요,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나니까 상대적으로 자신의 죄가 더욱 선명하게 보이게 된 것이었어요. 거룩하신 하나님을 마주하게 되니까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 인지가 된 거예요. 이렇게 선하시고 거룩하시고 광대하신 하나님의 영광에 압도되면요, 자신의 존재는 먼지 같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인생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나는 선한 것이 없구나, 나는 죄인이구나, 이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사람은요, 자신의 의가 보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요, 세상의 눈으로 봐도요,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아무 흠이 없을 수 있어요. 교육을 잘 받았고 모나지 않게 잘 크기도 했으면서요, 사회에서 부러움의 대상일 수 있고 존경의 대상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가면 자신의 의 때문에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영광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반면에 세리는 세상적으로 죄인이라고 손가락질을 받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자신이 아마 용서가 되지 않기도 했을 거예요. 그래서 과연 나 같은 죄인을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실까 괴로워하면서 감히 하늘을 우러러 보지도 못한 채 자신은 죄인이라고 하며 가슴만 칠 뿐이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이러한 세리를 의롭다고 하셨죠. 그러므로 아무리 능력이 있고 탁월하며 명예가 있다고 하여도요, 하나님 앞에서 그 중심에 목이 뻣뻣하면 소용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사람을 낮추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무능력하고 망할 수밖에 없는 죄인일지라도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회개하면 하나님은 그 사람을 깨끗하게 하실 수 있는 거예요. 한없이 관대하심을 베풀어 주시고요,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없는 능력도 주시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가능해지는 거예요. 모세가 자신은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하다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냐? 내가 너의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겠다. 그리고 네 형 아론도 있다라고 하셨어요. 예레미야가 저는 아이라 말을 할 줄 못합니다. 말을 할 줄 모릅니다. 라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너는 아이라고 하지 말아라. 내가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너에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그렇게 한 후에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밀어 예레미야의 입에 대시죠. 보라, 내가 내 말을 너의 입에 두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손이 예레미야의 입에 닿을 때 모든 것이 가능해진 것입니다. 이사야가 하나님의 영광을 본 이후에 나는 입술이 부정한 자로다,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라고 하면서 절망할 때에 그때 스랍들 중에 하나가 제단에서 타고 있는 숯을 부집게로 집어 손에 들고 이사야에게 날아와서 그것을 이사야의 입에 대며 말하기를 너의 악이 제하여졌고 너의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베드로 역시 주님 나를 떠나세요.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무서워하지 말아라. 이제 후로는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 이렇게 사명을 주셨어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면요, 능력 없고 죄 많은 인생도 많은 사람들을 옳은 길로 인도하는 사람으로 세워가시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명을 주셨어요. 근데 이때부터가 시작인 것이죠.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이라고 하더라도 그 사명을 이루어가는 과정이 편하지만은 않은 거예요. 기쁨과 감사와 은혜와 평안도 있지만요, 유혹도 있고요, 아픔도 있어요. 실망도 있습니다. 때로는 실패를 경험할 때도 있어요. 그럼에도 끝까지 사명을 완수할 수 있는 이유는 나의 힘과 용기와 결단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이끄시고 함께 하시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 역시 하나님의 부르심에 선뜻 따라 나서기에는 용기가 생기지 않을 수 있어요. 또한 부르심에 따르게 되더라도 그 사명을 이뤄가는 과정이 누구도 쉽지 않을 것입니다. 예레미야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전할 때 은혜와 평강의 말씀을 전하지 않았어요. 당시 남유다 백성에게 파멸과 멸망을 선포하며 외쳐야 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거짓 선지자를 더 좋아했죠. 예레미야를 미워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어느 날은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내가 종일토록 치욕과 모욕거리가 됩니다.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않을 것이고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었어요. 주님, 이제 내가 주님을 말하지 않을 것입니다. 다시는 주님의 이름 외치지 않을 거예요. 그렇게 결심을 해보지만 그때마다 주님의 말씀이 예레미야의 심장 속에서 불처럼 타오르는 것이었어요. 그게 뼛속까지 타들어갈 정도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견디다 못해 그만 그만 항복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능력이 많고 탁월해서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끝까지 완수할 수 있는 인내심이 많아서 지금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나의 의가 다른 사람보다 더 출중해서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실 때부터 함께하고 계셨고 지금도 우리를 돕고 계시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 주님의 거룩하신 영광을 다시 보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신 영광 앞에 내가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 선명하게 드러나며 나의 의가 얼마나 헛된 것인지 깨닫게 되고 나의 연약함과 부족함과 허물을 다시 한번 직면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배신하고 실패했음에도 불구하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다시 찾아오시고 베드로를 다시 일으키셔서 베드로가 사명을 끝까지 완수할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 역시 나의 의와 선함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말씀과 능력으로 나의 사명이 재발견되기를 원하며 맡겨주신 사명 끝까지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크신 그 영광 앞에 우리는 정말 나약한 존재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얼마나 부족한지를 직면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인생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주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맡기며 주님 의지하면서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과 함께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지금 이 시간 다시 한번 주님 의지하며 나아가오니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 잘 감당하고 끝까지 감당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